1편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펙스턴은 하루하루를 힘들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펙스턴을 바라보는 여자친구도 힘이 들기 마찬가지죠. 다음 날 아침, 여자친구는 침대에서 사라진 펙스턴을 찾기 시작하는데 펙스턴은 식탁 의자에 앉아 목이 잘려 죽은 상태였습니다. 팩스턴의 목을 받고 만족하는 한 남자. 이 남자는 팩스턴이 탈출했던 엘리트 헌팅의 수장 샤샤입니다. 한편 이탈리아에서 미술 공부를 하고 있는 베스와 휘트니는 누드 키로키 작업이 한창입니다. 수업을 마치자 모델이었던 엑셀이 베스에게 다가옵니다. 베스와 휘트니는 푸라하로 여행을 떠나기 위해 기차역에서 만났는데 예정이 없던 또 다른 친구 로나가 함께 동행하기로 합니다. 평소 로나를 좋아하지 않았던 휘트니는 기분이 상하게 되죠. 기차에 탄 이들은 로나를 남겨두고 술을 한잔하러 떠나게 되는데, 복도에서 한 남자와 부딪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남자, 좀 수상해 보입니다. 혼자 방에 남아있는 로나를 훔쳐보기 시작하죠. 한편 술을 마시러 간 베스와 히트니는 모델이었던 엑셀을 만나게 됩니다. 잠시 후 방으로 돌아온 베스와 히트니는 바닥에 엎드려 무언가를 찾으며 울고 있는 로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때 엑셀이 방으로 찾아오게 되죠. 이들은 함께 여행을 하기로 합니다. 엑셀의 목적지를 들은 베스 일행은 관심을 보이게 되고 결국 예정에 없던 슬로바키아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호스텔 1편에 나왔던 바로 그 호스텔입니다. Can I help you? I need a room for my friends. a your passports, please. America. Here are your keys. 여권을 내고 체크인을 하자 종업원은 이들의 정보를 세계의 부자들에게 뿌리고 비공개 입찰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토드라는 남자가 낙차를 받게 되죠. 토드는 친구 스튜어트와 함께 슬로바키아로 오게 됩니다. 토드는 엘리트 헌팅 정혜원의 상징인 문신을 새기고 기분이 들떠 있지만, 스티어트는 문신에 대한 거부감을 표출합니다. 하지만 결국 문신을 하기로 합니다. 문신을 하기로 합니다. 한편 베스의 일행은 그날 밤 호스텔에서 주최한 수학제에 참석합니다. 이때 로나는 베스의 재력에 대해서 알게 되죠. 잠시 후 이들을 멀리서 바라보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들은 바로 베스와 히트니를 낙찰받은 토드와 스튜어트였죠. 혼자 남아있던 로나에게 한 남자가 다가와 춤을 청합니다. 로나는 바로 음악이 되죠. 베스 역시 다른 남자가 춤을 요청합니다. 베스가 거절하자 남자는 묘한 말을 남기면서 자리를 뜨고 그 뒤에 있던 호스텔 직원이 베스 에게 대화 내용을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직원은 술을 건네는데 무언가 찝찝 함을 느낀 베스는 받은 술을 몰래 버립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스튜어트가 서 있었죠. 베스는 술을 사러 가는데 난생처음 남자에게 대시를 받을 로나는 많이 들떠 있습니다. 베스는 낯선 남자에푹 빠진 로나를 진정시키죠. 한편 잠시 방심한 틈을 타 로나는 결국 낯선 남자와 보트를 타고 나갑니다. 그리고 우스간 곳에 도착하게 되죠. 커 분위기가 무르익던 그때, 웬 남자들이 나타나 로나를 납치합니다. 돌아오지 않는 로나가 걱정되는 베스지만, 챙겨야 될 짐덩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엑셀에게 로나를 찾아달라고 하고 피트니를 챙기러 가게 됩니다. 다음 날 로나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고 베스의 일행은 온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베스는 온천에 혼자 남겨지게 됩니다. 베스는 일행을 찾아 이리저리 돌아다니는데, 웬 낯선 남자들이 베스를 잡기 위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베스는 서둘러 온천을 빠져나와 숲으로 달리지만 덫에 걸려 넘어지고 말죠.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꼬마들이 베스를 후드려 패기 시작합니다. 그때 총소리가 들리더니 샤샤와 엑셀이 베스에게 다가옵니다. 엑셀은 샤샤의 끈아풀이었죠이 사실을 모르는 베스는 이들이 구해진 것으로 알고 샤샤의 지우로 따라가게 됩니다. <놀람> They are looking for your friends. Okay, thank you. Come, let's get you some clothes. I'm worried about what? She'll be okay. Come, you should lie down. I'll wake you up when the police arrive. 계속된 엑셀의 호의에 베스는 쉬려고 하지만 이상함을 느끼고 창 밖을 보게 되는데 그곳엔 경찰이 아닌 낯선 남자들이 집으로 들어오고 있었죠. 베스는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직감하고 방을 탈출하려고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낯선 곳에서 복면을 벗은 베스의 눈앞에는 다름 아니 스튜어트가 있었습니다. 스튜어트는 베스를 안심시킨 후 베스를 풀어주게 되죠. 베스는 okay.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 스튜어트를 달래지만, 스튜어트는 갑자기 돌변하더니 베스를 공격합니다. 한편 휘트니는 토드 앞에 묶인 상태로 위협을 당하고 있습니다. 토드는 이 상황이 즐거운 듯 한껏 기분이 올라있지만 실수로 휘트니의 얼굴에 큰 상처를 내게 되자 이 모든 것이 장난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토드는 서둘러 방을 벗어나는데 이곳의 직원은 죽지 않은 휘트니를 마무리하지 않으면 이곳을 벗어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런 직원의 말을 무시한 채 토드는 엘리베이터에 오르게 되죠. 자신의 행동을 깊이 후회하는 것도 잠시뿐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리더니 개들이 달려들고 토드는 끔찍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벌레만도 못한 엘리트 헌팅 직원들은 아직 죽지 않은 휘트니의 사진을 찍은 후 특별 상품이라며 고객들에게 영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영업 활동은 끝나지 않고 스튜어트 있게까지 가게 되죠. Yes. Apologies for interrupting you, but we have special available right now. Where's Todd? Problem is, friend. i take her. Stuart, you're going to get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e f a l i t e b i e b t o e b i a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결과는 성공적 베스는 방심한 틈을 타튜어트를 제압한 후 의자에 묶는 데 성공합니다. What's the code? What's the fucking code? 방을 탈출하기 위해 암호를 누르지만 문이 열리지 않고 비상벨이울리게 되죠. No, 베스는 다시 샤샤와 마주하게 됩니다. 베스는 재력을 앞세워 샤샤와 협상을 하기 시작하고, 결국 샤샤와 협상을 하는데 성공하게 되죠. 샤샤는 돈 이외에 계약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곳을 벗어나기 위해선 사람을 죽여야 된다고 말이죠. 베스는 망설임 없이 스튜어트의 거시기를 뽑아버리고 방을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트 헌팅의 정혜원을 상징하는, 문신을 세이게 되죠. 한편 또 다른 희생양을 찾고 있는 엑셀의 가방을 꼬맹이가 들고 뛰기 시작합니다. 엑셀은 덫에 걸려 쓰러지고 말죠. 그리고 그녀의 눈앞에는 베스가 서 있었습니다. 베스가 복수에 성공하면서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이 영화는 2007년 제작된 공포영화 호스텔2입니다. 1편과 같은 것을 무대로 이야기가 펼쳐지지만, 1편에서는 베테랑급 소시오패스들이 엘리트 헌팅에서의 행동을 그렸다면, 2편에서는 아직 경험이 없는 신입 회원들의 첫 경험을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 나갑니다. 희생자들도 남자 3명에서 여자 3명으로 바뀌게 되고, 최종 생존자인 베스는 행동력과 재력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2편 또한 잔인한 장면과 노출 장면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은 볼 만한 영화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